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 최은숙 오늘도 변함없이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건강하시지요? 독감 시즌을 맞아서 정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연말연시를 맞아서 가족 모임도 하지 말라는 지침이 계속 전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신도 나오고 치료제도 많은 발전을 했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고 견디시고요. 좋은 날이 곧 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모아모아톡의 취재에 정말 딱 들어맞는 분을 아주 굉장히 어렵게 모셨는데요. 아틀란타 총영사관의 민원, 동포 영사를 담당하시는 심연삼 영사님 모시고 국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심연삼입니다.
<laughs> 성함이 조금 어려워서 제가 좀 버벅댔거든요. 자, 영사님, 어, 제가 이제 사실 굉장히 여러 번 모시고 싶어 했어요. 왜냐면 너무나 우리 동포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이제 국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은 국적 취득, 국적 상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작을 먼저 대한민국의 국적은 어떻게 갖게 되는지, 누가 대한민국 국민인지를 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쉽게 얘기하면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국적을 갖게 되는 자격은 태어날 때 엄마나 아빠 두 분 중에 한 분이 한국 사람이면 됩니다.
어, 네.
그리고 미국은 미국 땅에서 태어나면 미국 시민권을 주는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충돌이 생겨서 어, 어떤 사람들은 국적을 이탈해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다시 어, 선택을 해야 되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네. 어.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그렇다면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부모 중에 한 명이 한국 국적이다, 미국 국적이 아니다, 이러면 그냥 대한민국 국민이네요?
네, 자동으로 됩니다.
여기서 태어났는데 미국 국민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 국민이면서 동시에 한국 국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그래서 복수국적이라고 합니다. 공식적인 명칭은 여러 개의 국적을 동시에 자기가 태어나자마자 선천적인 복수국적자라고 합니다.
아,
그런 경우에.
어, 그러니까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복수국적인데, 하지만 대한민국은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은 복수국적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원칙적으로 다, 아, 국적을 하나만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예외적인 경우, 지금 말씀드렸던 선천적인 복수국적자일 경우랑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이라든가 독립, 아니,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에 대해서 복수국적을 예외적으로 허용해 줄 뿐입니다.
네. 아.
네.
어, 자, 이제 복수국적에 대해서는 뒤에 다시 짚어보기로 하고요.
네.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미국에서 시민권을 따게 되는 문제에 직면해 계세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시민권자한테 좀 더 많은 혜택을 준다라는 정책으로 가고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 동포 입장에서는 아, 조국을 배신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여기서 걸리는데, 왜냐하면 시민권을 타면 국적 상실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국적 상실 신고를 꼭 해야 되나요?
네, 꼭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laughs> 네.
국적 상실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다른 나라의 국적을 취득하셨을 때 대한민국 국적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해, 오해하시고 계신 부분은 국적 상실 신고를 할 때 내가 대한민국 국적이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그게 사실이 아니고요. 미국 시민권을 따는 순간 바로 자동적으로 대한민국 국적은 없어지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이 아닙니다.
아,
다만 호적상으로, 그러니까 그 행정적인 그런 절차상으로 국적 상실 신고를 해야지 그런 것들이 깨끗하게 정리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민권을 따시는 순간부터는 한국 여권을 사용하시면 여권법 위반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예, 그, 그 부분에서 많이 헷갈려 하고 계십니다.
어, 그러면 내가 국적 상실을 신고하지 않았어도 자연적으로 국적이 상실되어 있나요?
네. 아, 그렇진 않죠. 그, 그, 그런, 그런 것들을 어, 대한민국 정부에서 어떤 분이 미국에서 어느 나라에서 시민권을 땄는지를 다 모니터링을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걸 알려주셔야지 저희가 정리를 하는데 안 알려주셨기 때문에 일, 일단 신분상으로는 한국 사람이 아니긴 하지만 그런 기록상으로는 아직 남아있는 거죠.
아, 음,
그렇기 때문에 국적 상실을 꼭 하도록 되어 있긴 합니다.
어, 아, 살아있는 척하는 게 되는 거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국적 상실 문제에서 굉장히 심각한 게 아까 말씀하신 선천적 복수 국적자란 말이에요. 근데 선천적 복수 국적자들도 일정한 시간이 되면 국적 상실 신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럴 경우에 국적 이탈 신고라고 합니다. 이, 이름이 좀 다릅니다.
아,
국적 상실은 원래 한국 사, 한국 사람이었던 사람이 다른 나라 국적을 땄을 때 국, 한국 국적이 없어지는 거를 국적 상실이라고 하고, 두 개를 다 갖고 있다가 아, 내가 이제 나는 이제 성인이 되면, 되면서 이제 미국 사람으로 살겠다.
음,
그래서 한국 국적을 버리는 것을 국적 이탈이라고 합니다. 국적에서 벗어난 거죠.
어, 어.
예, 그래서 좀 다릅니다.
그럼 국적 이탈은 언제 해야 되죠?
네, 국적 이탈을 그래서 어, 남자의 경우에는 만 십팔 세가 되는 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야 됩니다. 여자는 제한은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헷갈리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자기 태어난 해에 열여덟을 곱, 열여덟을 더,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천삼 년생일 경우에는 열여덟을 더하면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적 이탈 신고를 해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국적 이탈 신고를 하지 않으면 지금 문제는 병역의 의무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국적 이탈 만 열여덟 살이 되는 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적 이탈 신고를 안 하면 만 삼십칠 세, 대한민국 남자는 삼십칠 세면 병역 의무가 끝납니다. 삼십칠 세가 되기 전까지는 한국 국적을 버리고 미국 시민권, 미국 시민으로만 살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게 해결이 될 때까지는 계속 한국 시민으로 살아야 됩니다.
아, 아, 어.
그래서 계속 병역 연기를 받아야 되고 이런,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병역 연기를 안 받고 그냥 미국에 가만히만 살고 있으면요? 서른일곱 살 될 때까지?
예, 그러면 뭐 그렇게 살 수도 있는데요. 다만 이제 그럼 이제 한국에 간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병역법 위반으로 어, 어떤 행정적 조치가 있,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 어떤 행정적 조치라는 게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 공항에서 이렇게 딱 잡혀갖고 군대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요. <laughs> 다만 출국이 금지될 수는 있습니다. 너, 당신이 병역 의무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병역 의무를 하고 나가라 해서 안 내보내줄 수는 있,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나중에 병역 문제에서도 다룰 건데요.
네.
이십사 세가, 이십사 세가 될 때 그런 자, 내가 병역 의무를 끝내진 않았지만 외국에 잠깐 일이 있으니 나가겠습니다.
네.
그 허락을 계속 받아야 됩니다. 그 허락을 안 받으면 못 나가는 거죠.
어. 그럼 이제 지금 말씀하셨을 때 자기가 태어난 해에다가 이십, 아니, 열여덟을 더해서 그 해가 올해다.
그러니까 예. 네.
그러면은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천이 년생 같은 경우는 이십 년이니까 이미 지났죠.
지났죠?
이천이 년생인데 만약에 못 하신 분들은 국적이탈 시기를 놓치신 겁니다.
그럼 다시 못해요?
못, 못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 현행법으로는 삼십칠 세가 될 때까지는 계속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 있어야 됩니다.
오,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 문제가 되는 경우는 뭐 건수가 많지는 않지만 어, 이제 저, 정말 한국 사람인 걸 잊고 살고 있다가 자기가 뭐 미국 사관학교라든가 뭐 정보를 다루는 뭐 기밀을, 기밀을 다루는 이런 기관에 취-, 취업했을 때 이중국적자는, 복수국적자는 취업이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 회사에서 추적을 하다가 어, 당신 이중국적자네? 이렇게 돼서 그게 취소가 되는 경우가 가끔 있다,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군대 문제만이 아니네요.
그 취업에 있어서도 약간 그런 현실적인 제한이 가끔씩 있다고 저희가 듣고 있습니다.
그 사족을 조금 붙일게요. 그러니까는 제가 아는 사람이 그런 그 이제 nuclear 연구소에 있는데 그런 연구소에서 일을 하려면 정말 이 주위에 있는 가족들도 다 이 백그라운드 체크라는 걸 하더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럼 그런 경우에 나는 모르고 있었어. 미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나는 내가 이중국적자인지 모르고 있었다면 문제가 되는 거네요.
네, 문제가 됩니다.
이중국적이라.
그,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여러 그 해외 동포단체에서 그 대한민국 정부의 그런 입법 보완을 요청을 했고요. 어, 그래서 어, 말씀을 드리면 자연스럽게 최근에 그, 그거에 대해서 그 홍준표법, 소위 말해서 홍준표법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판결이 나왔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헌법에 일치하지 않는다? 그럼 불법이네요?
네, 그렇지만 말씀드리로 만약에 당장에 헌법에 맞지 않는다면 위헌이라고 했겠죠.
네.
그렇지만 헌법 불합치라는 것은 어, 지금 현재 당-, 좀 다 잘못된 것이 있긴 하지만 바로 그거를 적용 안 할 수는 없다.
아. 음.
그래서 입법 보완 기간을 거쳐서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삼십일, 구월 삼십일까지 이러이러한 문제점, 말씀, 말씀하신 대로 전혀 자기가 그런 걸 인지 못하고 외국에 살다가 정말 외국에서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걸 놓쳐갖고 이런 경우에 또 국적 이탈을 할 수 있는 취지로 입법을 하라고 헌법 지금 불합치 판정이 내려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불합치인데 그럼 뭐 조처를 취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이면 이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사 년생까지는, 이천사 년생은 이미 지났고요.
네.
이천오 년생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까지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그때 되면, 그때 되면 그걸 지나도 할 수 있는 어떤 보완책이 나오, 나올 것 같습니다.
열여덟을 더하면.
그게 뭔지는 저도 말씀드릴 수 없긴 하지만 안 오는데, 다만 그 사이에 이천삼 년생, 이천사 년생은 이 입법 개선이 이루어지기 전에 아마 국적 이탈 그 시점이 도래할 거기 때문에 어, 그러한 문제점이 그런, 그런 기간에 취직한다 이런, 이런 불이익이 예, 예상되는 분들은 어, 국적 이탈을 하셔야 됩니다.
아, 어, 음, 음.
네.
그 얘기는 이천삼 년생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사 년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적 이탈 신고를 하셔야만 그 외에 발생할 수 있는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해요.
네. 삼월 삼십일일까지.
그게 어, 병역 문제뿐이 아니라 미국에서 취업을 하거나 이런 다른 문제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꼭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이천오 년생부터는 그 후에 보완되는 법에 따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제 국적 상실, 뭐 국적 이탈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또 국적 회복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네, 네, 국적 회복은 말 그대로 한국 국적을 상실하셨던 분이 다시 한국 사람으로 살고 싶다고 해서 국적을 다시 회복하는 거죠.
네. 그럼 이제 시민권을 받았다가 나 다시 한국에 가서 살래 그러고 다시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경우인가요?
네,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보통 동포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만 귀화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시면 어, 대한민국 국적을 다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기존에 그러니까 미국 국적이 미국 경우에는 미국 국적도 같이요. 그래서 복수, 복수 국적이 되는 거죠, 예외적으로.
어, 그러면 그 전에 육십오 세 전에는 그냥 시민권을 버리고 한국 국민이 되는 거고 육십오 세가 넘으면 시민권도 유지하고 한국 국적도 유지한다는 얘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국적 상실, 국적 회복, 그리고 국적 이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도대체 이렇게 구분이 된 가운데서 국적 회복을 했을 경우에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는 잠시 쉬고 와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아틀란타 총영사관의 어, 민원, 동포 담당 영사님이신 심연삼 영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심 영사님, 근데 민원 동포라고 말하면 그게 무슨 일을 하는지 사실 감이 잘 안 잡히거든요.
네, 저는 일단은 민원실에 어, 있는 모든 업무를 제 담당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저희 지금 민원실에는 네 명의 창구 직원과 리셉션 직원 한 명이 다섯 명이 총 민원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어, 오시면 아, 아시겠지만 뭐 비자, 위임장, 공증, 여권, 뭐 여러 가지 그런 모든 업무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동포 업무로서는 이제, 어, 각 그 한인회와의 그런 네트워크를 가-, 구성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재외동포재단에서 지급하는 그런 동, 그 비영리 재단들에 대해서 그 하는 지원금에 대해서 그, 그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고, 여러 가지 다른 그런 기타 동포단체들과의 그 관계 그런 것들을 유-, 이렇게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저희 동포 생활에 굉장히 밀접한 부분을 지금 하시고 계신데요.
네.
아, 민원 문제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얘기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국적 이야기를 하다가 음. 저희가 전반부가 끝났는데요. 국적 이탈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국적 이탈은 이제 선천적 복수 국적 취득자에 한해서 만 십팔 세가 되는 삼월 삼십일일에 신고를 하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신고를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네. 국적 이탈 신고는 재외공관에 직접 오셔서 신청을 해야 되고요.
아,
다만 십오 세 미만 미성년자일 경우에는 부모님들이 대신 하셔, 대신 오셔도 되지만 십오 세가 넘으면 본인한테 직접 의사를 물어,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와야 됩니다.
어. 아, 그럼 국적 이탈은 뭐 한 살 때부터 열여덟, 열여덟 살 사이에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거네요?
네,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는 어, 이런 정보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좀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애가 태어나서 몇 살 안 됐을 때도 와서 신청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아, 네.
그러면 저희가 뭐 신청을 하시면 받아는 드리는데 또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입법 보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또 자녀가, 자녀가 가끔 정말 예외적인 거지만 자녀가 나중에 왜 나한테 한국 국적 선택 안 물어, 물어보지 않고 취소했냐 이렇게 그런 원망의 사례도 저희가 가끔씩 듣, 듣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희가 가, 가급적이면 조금 지나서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지만 신청을 하시면 받아드립니다.
아, 어, 아, 어,
네.
어, 그럼 본인의 의사를 물어볼 수 있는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에 하는 게 그래도 적합하겠네요?
네, 그때는 본인이 직접 와서 해야 됩니다.
네.
네.
어, 그럼 준비해야 되는 서류나 이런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국적 이탈 신고를 하려면 일단은 그 해외에 어, 어떻게 거주하고 있는지 거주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증명을 해야 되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어, 원정 출산이 아닌지 여부 이런 것들 병역 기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다 심사를 하기 때문에 신청을 한다고 다 발, 그 되는 건 아니고 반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그 신청 양식 같은 거, 구체적 양식 같은 거는 이제 홈페이지에 다 올라가 있는데요.
네.
일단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분, 분들이 부분이 국적 이탈 신고만 하러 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네. 네네.
제 이 말씀은 그 전에, 예, 그 전에 해결돼야 될 전제 조건들이 좀 있는데요.
그냥 가면, 네. 어.
일단은 한국은 그런 어, 부모님들께서 혼인 신고가 돼 있어야 되고 그 혼인 관계 사이에서 나온 그, 그 아들이라는 거 출생했다는 것도 출생 신고가 되어 있어야지 국적 이탈 신고가 진행이 됩니다.
그 얘기는 미국에서 결혼식을 했어도 한국에다가 혼인신고를 해야 되고 미국의 자녀가 태어나서 여기서 그 birth certificate이라는 출생신고가 있어도 한국의 호적에다가 출생신고를 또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돼 있어야지 국적 이탈 신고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시한이, 시한을 좀 여유롭게 하- 해달라는 말씀은 이런 신고가 뭐, 뭔가가 누락돼 있을 경우에는 이게 먼저 진행이 끝, 끝나야지 국적 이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 이전에 이거 잘 모르는 분들은 사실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미국에서 신고하면 그만이지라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경우가 있나요?
네, 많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을 좀 넉넉하게 오신 분들은 어, 그, 그때 오셔서 당장 국적 이탈 신고는 못하지만 당신들의 혼인신고, 그 아기의 출생신고를 그때 진행 넣고 그게 끝나, 끝 한 이, 삼 개월 정도 걸린 다음에 다시 한번 오셔야 되는 거죠.
아. 십 년 전에 결혼했어도 지금 해야 된다는 얘기구나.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는 시간을 넉넉하게 잡고 오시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데 만 십팔 세 삼월 일일 날 갔어.
네.
이러면 어렵다.
네, 그때 와서 이제 하려면 정말 서로 다급해지는 거죠. 네.
어, 이게 보통 얼마나 걸려요? 국적 이탈 신고라면?
예, 국적 이탈 신고는 그게 그가 수리될 때까지 한 일 년, 일 년 정도가 걸립니다. 네.
아이고야. 그러니까 여러분 닥쳐서 하면은 큰일 나는 일입니다. 일 년 정도 걸리는 일이라고 하니까 어, 이런 부모의 혼인신고, 대상자의 출생신고까지도 한국에 있어야 되는 거를 증명해야 되는 과정을 혹시 안 해두셨다면 거쳐야 돼서 시간을 충분히 두시고, 특별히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중 그 출생했던 남자, 남자들 중에서 아직 국적 이탈 신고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굉장히 서두르셔야 되겠고요. 국적 이탈 신고가 되지 않았다면 서른일곱 살까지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는데 뭐 병역의 문제도 생기고 또 취업의 문제도 생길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셨고요. 반드시 영사관에 와야 된다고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특별히 지금은 팬데믹 기간이잖아요.
네.
영사관에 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졌다고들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경우에 그냥 영사관에 무작정 가면 뭐 알아서 해주실 건가요?
지금 현재 이제 팬데믹 그 여파로 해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 민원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직까지는 저희가 유예 기간을 통해서 아무래도 주-, 저, 그런 그 온라인의 접, 접속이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예약을 안 해도 받아는 드리고 계신데요.
네.
지금 현재도 온라인 예약 비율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올라가 있고요.
오.
온라인 예약을 안 하실 경우에는 일단 예약자분들을 먼저 처리해드리기 때문에 안 하시고 오실 경우에는 굉장히 좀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영사민원 이십사라는 그 사이트에 우리나라 말로 영사민원 이십사를 치시면 거기서 굉장히 쉽게 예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사실 우리가 병원에 갈 때도 꼭 예약을 하고 가잖아요. 영사관에 아주 먼 걸음 하시는 분들 계세요. 다른 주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헛걸음 하시지 않게 꼭 예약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팬데믹 기간에는 서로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지금 말씀하실 때 예약한 사람을 우선으로 처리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끝까지 기다리고 싶어.
네.
나는 어, 먼 데서 왔어. 그럼 몇 시에 문 닫나요?
저희가 네 시에 민원실 문 닫습니다.
아, 기다려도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네. 네, 아닙니다. 이렇게 오시면 어떻게든 저희가 처리를 해드리는데요. 다만 그렇게 느끼, 그렇게 오신 분의 그 당신께서 불편하신 거지 저희는 그런 분을 이렇게 돌려보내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
네, 어떻게든 처리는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국적 회복에 대해서 아까 이야기하다가 저희가 이제 그거의 절차와 또 우리가 얻게 되는 뭐 반사 이익이라면 좀 그렇지만 혜택이 있느냐라는 얘기를 하기로 했었어요.
네. 네.
국적 회복 신고를 한, 여기서 영사관 가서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어.
네, 그것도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많은데요.
네.
국적 육십오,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저 복, 복수 국적을 허용하는 취지는 이제 외국에서, 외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사시다가 나머지 이제 인생을 이제 조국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이제 국적을, 복수 국적을 갖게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한국에 들어가셔서 한국에 거주지가 있는 분들한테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영사관에서는 그거에 대한 접수를 받지 않고요.
아.
한국에 들어가서 대한민국에 입국하셔갖고 거기서 절차, 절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네. 네. 대한민국에 입국한 후에 어디를 찾아가죠?
네, 일단은 어, 당신께서 이제 사, 살고자 하시는 곳에 그 주변에 이제 가, 가장 가까운 출입국 관리소에 가셔갖고 재동포 거소 신고를 해서 거소, 거소증을 받으신 다음에 국적회복 신청을 하시는 겁니다.
네. 아. 네.
그러면 그 기간이 끝나면 이제 주민등록이 나오고, 그러면 주민등록이 나오면 이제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이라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이것은 말 그대로 그분께서는 지금 미국 시민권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내가 미국 시민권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겠다.
<laughs> 네.
예, 이거, 이거 서약을 하시고 나는 한국 사람으로만 살겠다 하고 서약을 하시면 이제 한국 여권이 나오고 그러면 끝나게 됩니다.
말이 되네. 아. 자, 근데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했다는 얘기는 그럼 미국 시민권을 포기한다는 얘기인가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
한국에 살 동안만 한국 사람으로서만 살겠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범죄를 저지르고서 내가 외국, 난 미국 사람이니까 우리나라 경찰 그 안, 안 받을래 이런, 이렇게는 못 한다는 거죠.
아.
한국 사람으로서의 의무는 똑같이 져야 된다는 겁니다.
아.
다만 미국에 와서는 또 미국 사람으로 사시면 되는 거고요.
아. 그러면 이제 육 개월 정도 걸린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육 개월이 걸려서 이제 국적을 회복했어요.
네.
그러면 이중 국적 갖고 있잖아요. 그럼 미국에 다시 와서 살아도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그건 한국 사람으로, 한국 사람도 지금 어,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와서 출장 나와 있고 몇 년 동안 살고 있지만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네.
한국 사람으로서의 그냥 권리가 되는 겁니다.
아, 중간중간 신고하고 이렇게도 안 해도 돼요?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러면 육십오 세 이상이 되고 나면 완벽한 이중 국적을 인정한다는 얘기네요.
네, 말 그대로 한국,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가지실 모든 권리를 누리실 수 있고요.
투표도 하고요.
다, 네, 당연합니다. 그, 그렇지만 그, 그에 따른 모든 의무도 같이 지시는 거고요. 네.
어, 뭐 세금이야 미국 외국에 나와 있으니까 안 내겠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사실 의료보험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한국에 이제 육 개월 일 년 살면서 이제 한국 국적을 회복해서 미국에 오셨어요.
그리고 다시 한국에 가서도 계속 의료보험을 쓸 수 있는가 이런 문제들이거든요.
네, 당연히 쓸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제 그것들은 이제 보통 그 지역 의료보험이라든가 그다음에 자기가 어떤 누구의 그런 가족 호, 호적 그 호주에 들어가 있는지 그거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요.
어. 음, 네네네.
그것은 이제 한국에 들어가셔서 개별적으로 이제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의료보험료는 계속 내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어, 그러면은 제가 좀 궁금한 게 여권을 어떻게 써야 돼요? 아까 말씀하실 때 이제 한국 여권이 발급됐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한국 여권으로 돌아다니나요? 세계를 어디 갈 때?
그거는 본인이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다만 어, 미국에서는 미국 여권 쓰시는 게 더 편하시겠죠.
아,
아무래도. 예, 네, 그렇지.
입국할 때.
그러니까 자기가 편리하신 걸 쓰는데 다만 한국에서는 이제 어, 미국 여권을 쓰시면 안 되고 한국 국민이니까 한국 여권을 쓰셔야 되겠죠. 나가실 때라든가 이럴 때.
어, 주민등록증에 무슨 표시가 따로 있나요?
네.
이중국적자들은? 그것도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게 왜 그럴 예, 그럴 그럴 수는 없죠.
아, 똑같은 주민등록증이에요?
네.
아, 옛날에 거소증을 발급받을 때는 이게 거소증을 어디다 이렇게 드리면 그게 뭐냐고 <laughs> 물어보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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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주민등록증을 똑같이 주면 그러면은 야, 대한민국 좋은 나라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이제 비슷한 오해들이 좀 있으신 게 만약에 내가 미국에서 불법 체류 신분, 지금 신분이 불확실해서 불법 체류로 있- 있으면 한국 여권이 안 나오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걱정스럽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요. 저희가 그런 정보, 한국, 정- 대한민국 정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그런 정보만 알고 있는 거지 이 사람이 불체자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고 알, 알 필요도 없는 겁니다.
아, 어, 어,
그러니까 마찬가지인 거죠. 이, 이분이 시민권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상관이 없고 한국법에 따라서 국적을 받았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고요. 여권도 마찬가지로 불체자인지 어떤 신분이 불안정해도 대한민국 국민이면 여권을 발급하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오, 자, 심영사님이 오늘 나오셔서 국적 상실, 국적 이탈, 국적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방송을 보시고도 이게 내 질문이 이제 내 의문점이 확실히 해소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자막에 여기 이제 영사관 주소하고 웹사이트가 나가거든요. 민원 담당 영사님이시니까 민원에다가 한번 여쭤보시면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굉장히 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그 다음에 아직도 사실 제가 여쭤보고 있는, 여쭤보고 싶은 얘기들이 많아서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우리 심영사님 모시고요. 더 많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영사님 다음 주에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건강 지키시고요. 마스크, 거리두기, 손 씻기 조금만 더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